안녕하세요, 패트릭입니다. 오늘은 에일리언 시리즈의 에일리언 종류와 탄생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통해 쉽고 재밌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시작은 검은 액체로부터 시작됩니다. 인간과 에일리언의 탄생도 이 검은 액체로부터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액체의 정체는 아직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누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정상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죠. 엔지니어들이 4억 년 전부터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좀 궁금하긴 합니다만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프로메테우스의 인트로에서 엔지니어는 검은 액체를 마십니다. 엔지니어의 경우 검은 액체를 마시게 되면 죽게 되죠. 죽으면서 그들은 지구에 자신들의 DNA를 뿌리게 됩니다. 그리하여 인간이 창조됩니다. 이 검은 액체는 창조의 씨앗과 같이 여러 생명체들을 변형시키고 탄생시킵니다. LV-223 행성에서 밀웜처럼 보이는 벌레가 있는데 그 벌레를 감염시킵니다. 감염된 그 벌레는 해머피드로 탄생하게 됩니다. 해머피드와 마주한 대원들은 신기해서 만지려고 하죠. 그러다가 해머피드가 몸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숙주로 삼아 에일리언을 탄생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인간을 죽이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피가 산성인 걸 보면 검은 액체에 의해 탄생된 생명체가 확실하다는 거겠죠. 데이빗에 의해 할로웨이 박사는 검은 액체 한 방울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쇼 박사와 잠자리를 가지게 됩니다. 쇼 박사는 불임병이 있지만 검은 액체 덕분에 임신을 하게 됩니다. 검은 액체를 마시게 된 할로웨이는 좀비처럼 변하게 되고 인간들을 공격합니다. 여기서 약간 의문점이 있는데, 만약 여자가 액체를 직접적으로 마시게 되면 임신을 할까요? 아니면 좀비처럼 변하게 될까요? 저도 궁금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에일리언이 몸속에서 나오려고 하자 쇼 박사는 강제로 꺼내게 됩니다. 몸속에서는 트릴로바이트가 나옵니다. 오징어 괴물은 엔지니어를 잡아 감염시키죠. 그리하여 디콘이라는 에일리언이 탄생합니다. 그리고 커버넌트로 넘어가 데이빗은 엔지니어의 행성을 검은 액체로 뒤덮어버립니다. 그 결과 생명체들이 죽거나 이상하게 변해버리죠. 엔지니어들은 몰살하게 되었고요.
커버넌트 대원들은 탐사 도중 버섯을 밟게 되고 그 포자가 기관지로 들어와 인간을 감염시킵니다. 그리하여 네오모프가 탄생됩니다. 네오모프는 데이빗의 작품은 아닌 듯해 보입니다. 데이빗은 창조주를 꿈꾸며 알과 facehugger 배아를 만들어냅니다. 그 facehugger는 알에서 나와 인간을 감염시킵니다. 감염된 인간의 몸속에서 에일리언이 뚫고 나옵니다. 이것을 chestburster라 하죠. 그리하여 초기 에일리언 형태인 제노모프가 탄생됩니다. 더 나아가 데이빗은 커버넌트의 여주인공 다니엘스를 퀸의 제물로 삼으려고 합니다. 에일리언은 처음부터 존재하였지만 아마 알 낳는 에일리언 퀸은 데이빗이 만들었다? 뭐 그런 설정일 수도 있겠네요. 에일리언 퀸은 2편에서 처음 등장하는데 후반부에 리플리랑 치고받고 싸우게 됩니다. 그러다가 우주로 날려버리는데 3편에서 리플리는 facehugger에 감염이 되고, 그런데 그게 퀸 에일리언이었다는 거죠. 그냥 설정을 그리 만들었던 것 같네요. 아무튼 몸속이 퀸과 함께 용암에 뛰어들어 자살하지만 최첨단 기술을 가진 미래라 용암에서 리플리의 DNA를 채취한 다음 복제인간 리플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리하여 몸속에 있는 퀸 에일리언 새끼를 꺼내게 되죠. 그런데 퀸 에일리언도 인간의 DNA가 섞여 그런지 알을 낳는 게 아니라 자궁으로 새끼를 낳아버립니다. 그래서 탄생된 newborn 에일리언입니다. 그리고 기존 에일리언이 퀸이 없다면 남은 에일리언 중 하나가 퀸이 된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공식적인 설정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매니아분들께서 그렇다고들 하시니까 뭐 그렇다고 볼 수도 있죠. 그 증거로는 1편의 에일리언이 둥지를 만들어 인간을 잡아놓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알 모양도 보이거든요. 단순히 죽이지만 않고 잡아놓는다는 건 번식하기 위함이겠죠. 그러면 에일리언 한 마리만 있으면 그 파장이 엄청나다고 볼 수 있겠네요. 2편에서도 아무런 연결고리 없이 에일리언 퀸이 등장하는 걸 보면 그런 설정이 맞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3편에서는 인간이 아닌 개였기 때문에 아마 둥지를 튼 게 아니었다고 추측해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대충 알고리즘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 이해가 잘 되셨나요? 제가 설명을 잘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같이 토론해 봅시다. 그리고 재미있으셨다면 추천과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 패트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